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말 노르망디의 신호정보 시설에서 영국과 미국의 통신 엔지니어들이 오버로드 작전의 혼란스러운 시간들로부터 회수된 무선 장비를 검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스모였습니다. 기술 분석을 위해 놓여진 장치들 중에는 SCR 삼백 배낭형 무전기가 있었는데 그 주파수 다이얼은 여전히 비인가 채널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공수작전 중 중요한 조정을 가능하게 했던 표준 운영 절차의 의도적인 위반이었습니다. 확립된 통신 프로토콜로부터의 이러한 기술적 일탈은 전장통신 유연성과 전투 조건에서 경직된 주파수 관리 시스템의 한계에 대한 근본적인 진실을 드러낼 것이었습니다. 그들 앞에 놓인 SCR 삼백 무전기는 천구백사십사 년 휴대용 군사통신 기술의 최첨단을 대표했습니다. 어떤 군대에서도 채택한 최초의 진정한 휴대용 FM 무선 송수신기로서 그것은 수십 년간의 군사통신 과제를 해결하는 설계 혁신을 통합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예상치 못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D-Day의 미국 공수작전의 성공은 첨단 장비뿐만 아니라 교리가 현실과 일치하지 않을 때 규정된 기술 매개 변수를 넘어 즉흥적으로 대처할 의지가 있는 통신 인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새벽 어둠 속 노르망디 시골에 흩어진 무선 통신병들이 어떻게 기존의 주파수 관리가 예상하지 못한 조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시간으로 통신 시스템을 적응시켰는지 문서화했습니다. 기술평가팀에게 이 사례를 특히 주목할 만하게 만든 것은 통신 계획과 작전 현실 사이의 격차를 어떻게 조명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표준 절차를 위반한 주파수 변경은 강하 후 중요한 시간 동안 미국 공수부대가 가장 큰 전술적 취약성에 직면했을 때 백일 공수사단의 약 삼백 명의 낙하산병이 효과적인 전투력으로 통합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통신 교리가 아무리 신중하게 설계되더라도 대규모 공수작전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설명하기 위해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사례 연구를 제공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미군이 직면한 기술적 과제는 기존 통신 인프라가 없는 적 점령 지역 전역에 널리 분산된 부대를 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것이습니다. 야전 전화선을 구축하고 무선 네트워크가 비교적 안정적인 위치에서 운영될 수 있는 재래식 지상작전과 달리 공수작전은 독특한 통신 문제를 만들어냈습니다. 수십 평방마일에 걸쳐 흩어진 수천 명의 병사들이 적군에 둘러싸여 휴대용 무선 장비만을 사용하여 즉각적인 조정이 필요했습니다.
이 과제에 대한 공학적 해결책은 수년간의 개발을 거쳤으며 군사통신 기술의 근본적인 변화를 나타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이전에는 군사 무선 통신이 주로 무겁고 전력 소모가 많으며 간섭에 취약한 진폭 변조 시스템에 의존했습니다. 전략적 제한은 심각했습니다. 대대급 지휘관은 분산된 중대 및 소대 요소와 안정적인 접촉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적절한 범위를 가진 무정위는 차량 탑재 또는 운반을 위한 여러 명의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기껏해야 몇 시간에 불과했으나, 불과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엠 무선 신호는 비교적 쉽게 방해될 수 있었고 정확히 가장 필요할 때 신뢰할 수 없게 만드는 대기 간섭에 취약했습니다. 취약했습니다. 독일군은 전쟁 초기 몇 년 동안 이러한 통신 취약점을 악용하여 표적 방해를 통해 연합군의 지휘 통제를 반복적으로 방해하고 전술적 의사결정을 마비시키는 무선 침묵을 강요했습니다. SCR 삼백 무정위는 이러한 과제에 대한 미국의 엔지니어링 대응을 대표했습니다. 나중에 모토로라로 알려진 갤빈 제조 회사에 의해 개발된 이 시스템은 진폭 변조에 비해 상당한 이점을 제공하는 주파수 변조 기술을 통합했습니다. 에프엠 전송은 간섭과 방해에 훨씬 더 강한 저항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에이엠 통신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조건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었습니다. 배낭 구성은 배터리를 포함하여 삼십팔 파운드의 무게가 나갔지만 단일 운용자가 무정위를 진정으로 휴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일반적인 조건에서 삼 오 마일의 작동 범위는 중대 및 대대 지휘관에게 분산된 요소를 조정할 수 있는 전례 없는 능력을 제공했습니다. 엔지니어링 사양은 경쟁하는 요구사항들의 신중한 균형을 반영했습니다. 무정위는 사십 개의 개별 채널로 나뉜 사 점 사팔 메가헤르츠 주파수 범위에서 작동했습니다. 작동했습니다. 이 주파수 할당은 여러 부대가 간섭 없이 동시에 작동할 수 있도록 충분한 채널 분리를 제공하면서 전술적 거리에 대한 좋은 전파 특성을 제공하는 대역 내의 시스템을 유지했습니다. 약 사 와트의 출력 전력은 배터리 수명과 효과적인 범위 사이에 최적의 타협을 나타냈습니다. 더 높은 전력은 범위를 확장했겠지만 지속적인 작전을 위해 배터리를 너무 빨리 소모시켰을 것입니다. 더 낮은 전력은 배터리 용량을 절약했겠지만 분산된 부대에 대한 적절한 커버리지를 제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주파수 선택 시스템은 운용자가 사십 개의 사용 가능한 채널 사이를 전환하기 위해 조정할 수 있는 기계식 다이얼을 사용했습니다.
이 설계 요소는 D-Day 작전 중 중요한 것으로 입증될 것이었습니다. 채널을 전환하기 위해 물리적 구성 요소 변경이 필요한 고정된 수정 제어 주파수를 가진 이전 무전기와 달리 에스씨알 삼백은 현장에서 빠른 주파수 변경을 허용했습니다. 엔지니어링 팀은 전술적 유연성이 주파수 관리에서 기술적 유연성을 요구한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예상할 수 없었던 것은 그 유연성이 공수작전의 특정 조건 하에서 어떻게 사용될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스씨알 삼백의 생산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시작되어 전쟁이 끝날 때까지 약 오십천 대가 제조되었습니다. 이 생산 규모는 휴대용 에프엠 통신 기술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나타냈습니다. 각 무전기는 천구백사십사 년에 생산하는데 약 백육십 달러가 들었으며 이는 현재 구매력으로 약 이천오백 달러에 해당합니다. 총 프로그램 투자는 팔백만 달러를 초과했으며 당시 통신 장비로서는 상당한 금액이었습니다. 독일군은 동등한 시스템을 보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휴대용 무전기는 에이엠 기술을 기반으로 했으며 더 무겁고 범위가 짧았으며 간섭에 더 취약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증침침습니다. 일본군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휴대용 에프엠 통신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미국 휴대용 무선 장비의 기술적 우월성은 D-Day 이전에 여러 전선에서 문서화되었습니다. 태평양에서 해병대 부대는 시각적 접촉과 유선 통신이 불가능한 정글 지형에서 작전을 조정하기 위해 에스씨알 삼백 무전기를 사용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공수부대는 살레르노 상륙 작전 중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 시스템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초기 작전은 미국 통신 교리의 중요한 취약점을 드러냈습니다. 무선 작전을 관리하는 경직된 주파수 관리 시스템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 통신 계획은 엄격한 주파수 규율 프로토콜 해서 운영되었습니다. 각 부대는 서로 다른 작전 단계에 대해 특정 주파수 할당을 받았습니다. 대대는 지정된 대대 네트워크에서 작동했습니다. 중대는 중대 네트워크를 유지했습니다. 상급본부는 지휘 네트워크를 운영했습니다. 이 계층적 구조는 부대가 조직적 무결성을 유지하고 정의된 구역 내에서 작전하는 재래식 작전에 대해 전술적으로 타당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인접 부대 간의 간섭을 방지하고 통신 담당자가 제한된 사용 가능한 무선 스펙트럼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나 D-Day 공수작전은 통신 계획자들이 부적절하게 다룬 조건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하는 부대를 전례 없는 분산으로 노르망디 시골 전역에 흩어놓았습니다. 낙하산병들은 지정된 강하 지점에서 수마일 떨어진 곳에 착륙했습니다. 전체 부대가 파편화되었습니다. 중대 장교들은 여러 대대의 인력이 섞인 임시 그룹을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경우 무선 통신병들은 할당된 주파수가 그들을 아무와도 연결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무정의 범위 내에 있을 수 있는 우군 부대는 그들이 사용할 권한이 없는 다른 주파수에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적 문제는 간단했습니다. 주파수 관리 시스템은 부대가 조직적 결속을 유지할 것이라고 가정했지만 혼란스러운 강하가 그 결속을 파괴했습니다. 무선 통신병들은 유용한 통신을 제공하지 않는 할당된 주파수에 대한 엄격한 준수와 도달할 수 있는 모든 우군 병력과 접촉을 확립하기 위한 주파수 규율 위반 사이에서 선택에 직면했습니다. 교리적 해결책, 엄격한 주파수 규율을 유지하고 부대가 물리적으로 통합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 은 상황의 전술적 긴급성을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육 일 자정 이후 몇 시간 동안 팔십이 공수사단과 백일 공수사단의 약 삼천 명의 미국 낙하산병이 노르망디로 강하했습니다. 이 작전은 그 시점까지 역사상 가장 큰 공수작전을 나타냈습니다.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기술적 관점에서 강하는 재앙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독일 대공포화가 수송기를 회피 기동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조종사들은 지상 포화를 피하기 위해 가속하고 고도를 변경했습니다. 구름 덮개가 랜드마크를 가렸습니다. 항법 오류가 복합되었습니다. 결과는 낙하산병들이 계획보다 훨씬 넓은 지역에 흩어지는 극단적인 분산이었습니다. 무선 통신병들에게 이 분산은 즉각적인 기술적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백일 공수사단 오보 낙하산 보병견대 C중대 무선병 일 등병 존 윌슨은 생트메르 에글리즈 근처 지정된 강하 지점에서 약 사 마일 떨어진 곳에 착륙했습니다. 그의 SCR 삼백 무정위는 낙하산 착륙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기능을 유지하며 낙해서 손상 없이 살아남았습니다. 윌슨은 할당된 중대 주파수로 접촉을 시도했지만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대대 주파수를 시도했지만 비슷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의 장비의 기술적 능력은 완전히 작동했지만 그 사용을 관리하는 주파수 할당은 전술적으로 무관하게 되었습니다. 윌슨의 상황은 미국 공수 노력 전반에 걸친 광범위한 통신 붕괴를 반영했습니다. 강하 지점 전역에서 무선 통신병들은 할당된 주파수로 산발적인 성공만으로 접촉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파수 관리 시스템으로 인해 실제 통신 능력을 제공하지 않는 완전히 기능하는 통신 장비를 소유하는 기술적 역설에 처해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링 솔루션은 설계된 대로 정확히 작동했지만 사용을 관리하는 작전 교리는 실제 사용 조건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윌슨이 이른 아침 시간에 내린 결정은 주파수 규율에 관한 명시적 명령을 위반했습니다. 할당된 주파수를 유지하거나 승인된 대안으로 제한하는 대신 그는 미국 무선 통신을 찾기 위해 에스씨알 삼백의 사십 개 사용 가능한 채널을 체계적으로 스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사 점 육 메가헤르츠의 비인가 주파수에서 그는 희미한 전송을 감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산되어 있고 주파수 규율을 위반할 의지가 있는 두 명의 다른 무선 통신병이 우군 접촉을 찾는 동안 독립적으로 같은 채널로 이동했습니다. 비인가 주파수에서의 이러한 수렴은 노르망 시골의 몇 마일에 걸쳐 흩어진 세 개의 별도 낙하산병 그룹을 연결하는 즉석 통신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어떤 그룹도 정확한 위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어떤 그룹도 열두 명 이상의 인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인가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 그들은 공통 집결 지점으로의 이동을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윌슨은 새벽 빛에 보이는 지형 특징과 교회 첨탑을 사용하여 비어빌 마을 근처의 통합을 향해 그룹들을 안내했습니다. 이 조정 동안 에스씨알 삼백 무전기의 기술적 성능은 여러 주요 설계 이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에프엠 전송은 에이엠 신호를 심각하게 저하시켰을 언덕이 많은 지형과 나무 및 건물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명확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주파수 안정성은 세 명의 운용자가 수신기를 지속적으로 재조정하지 않고도 접촉을 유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이동을 조정하는 데 필요한 몇 시간의 간헐적 전송에 적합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계식 주파수 선택기가 운용자가 채널을 쉽게 전환할 수 있게 하여 경직된 수정 제어 무전기가 불가능하게 만들었을 즉석 네트워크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노르망디 위로 새벽이 밝아오면서 윌슨의 네트워크가 연결한 세 그룹은 집결 지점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중에 그들은 추가적인 작은 낙하산병 그룹들을 만나 점차적으로 백 공수사단 내의 여러 중대와 대대의 인력을 포함하는 최종적으로 약 삼백 명의 병사로 구성된 복합병력을 구축했습니다.
이 통합은 흩어져 있고 전술적으로 비효율적인 그룹을 유타 해변으로의 접근을 막고 있는 독일 진지에 대한 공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병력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시켰습니다. 비인가 통신 네트워크는 이 복합 병력이 공식적인 지휘 구조가 없고 여러 부대의 인력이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 무선 통신병들은 그들이 기동하는 동안 다양한 그룹 간의 접촉을 유지했습니다. 한 요소가 도로 교차점 근처의 독일 방어 진지와 조우했을 때 무선 네트워크는 지원 사격을 제공할 수 있는 다른 요소와의 조정을 허용했습니다. 몇 마일에 걸쳐 통신할 수 있는 기술적 능력은 그러한 임시 병력에게는 불가능했을 전술적 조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습니다. 유월 육일 오전 중반까지 이 복합 병력은 여러 도로 교차점을 확보하고 유타 해변에서 내륙으로 이동하는 미군에 대한 반격을 준비하고 있던 독일 진지를 제거했습니다. 제 전술적 영향은 상당했지만 정확하게 측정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병력은 독일 증원군이 중요한 순간에 해변에 도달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것은 공수 및 상륙 요소 간의 연결을 위해 미군이 필요로 하는 지형을 확보했습니다. 그것은 심하게 분산된 공수부대라도 통신과 조정을 확립할 수 있다면 전술적 효과를 달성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윌슨의 주파수 변경을 특히 주목할 만하게 만든 것은 즉각적인 전술적 영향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상당한 것으로 입증되었지만 오히려 통신 교리와 작전 현실 사이의 관계에 대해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D-Day에 대한 미국의 통신 계획은 세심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간섭을 방지하기 위해 신중하게 주파수를 할당했습니다. 교리는 주파수 규율 요구 사항을 명확히 명시했습니다. 그러나 작전의 실제 조건은 그 신중한 계획을 부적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윌슨의 즉흥적 대처의 성공은 교리적 경직성이 실제로 통신 효과를 향상시키기보다는 방해했는지에 대한 불편한 질문을 제기했습니다. 제기했습니다. D-Day 이후 며칠 동안 포획된 미국 무선 장비를 검사하고 통신 절차에 대해 포로를 신문한 독일 군사통신 엔지니어들은 특징적인 철저함으로 그들의 발견을 문서화했습니다. SCR 삼백에 대한 초기 독일 평가는 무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포획된 장비를 기반으로 한 천구백사십삼 년의 보고서는 무정의의 무게를 언급하고 그 이점이 중대 및 대대 수준에서 그러한 시스템을 현장 배치하는 물류 부담을 정당화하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제기했습니다.
독일 통신 교리는 상급 본부를 통한 중앙 집중식 통제와 조정을 강조했기 때문에 하급 통신 능력에 대한 미국의 강조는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하게 복잡해 보였습니다. 노르망디 작전은 이러한 평가에 상당한 수정을 강요했습니다. 독일 신호정보부대는 공수작전 중 및 이후 광범위한 무선 통신을 문서화했습니다. 그들은 주파수 다양성과 미국 통신 절차의 명백한 유연성을 주목했습니다. 포획된 미국 무선 통신병들은 흩어진 부대가 통합될 수 있게 한 비인가 주파수 전환을 설명했습니다. 독일 통신 장교들은 이 유연성이 통신 철학의 근본적인 차이를 나타낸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말 독일 제칠 군 통신평가는 미군이 독일군에서는 무규율적이라고 간주될 통신 절차의 즉흥적 대처 경향을 보이지만 그들의 전술적 유연성에 기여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관찰했습니다. 보고서는 미국 무선 통신병들이 표준 절차가 적절한 통신을 제공하지 못할 때 주파수 사용에 대해 독립적인 결정을 내릴 권한을 부여받은 것처럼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통신 의사결정의 이러한 분권화는 잠재적으로 혼란과 간섭을 만드는 취약성이자 유동적인 전술 상황에서의 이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SCR 삼백 자체에 대한 독일의 기술적 분석은 초기 회의론에서 그 엔지니어링에 대한 존중으로 진화했습니다. 주파수 변조 시스템은 간섭과 방해에 대한 저항에서 독일 진폭 변조 장비보다 우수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독일 통신 엔지니어들이 처음에 잠재적인 고장 지점으로 간주했던 기계식 주파수 선택기는 좋은 신뢰성을 입증했고 공수작전 중 전술적으로 가치 있는 것으로 입증된 바로 그 종류의 주파수 유연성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독일 엔지니어들은 보고서에서 시스템의 적당한 출력 전력이 실제로 전술작전에 잘 적합하여 합리적인 배터리 수명을 유지하고 무정위의 감지 가능성을 줄이면서 적절한 범위를 제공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독일 평가가 SCR 삼백의 기술적 능력이 그러한 능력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교리적 유연성과 일치한다는 것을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여름에 포획된 독일 문서는 다음과 같이 관찰했습니다. 무선 통신에 대한 미국의 접근 방식은 우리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중앙 집중식 통제와 엄격한 주파수 규율을 강조하는 곳에서 그들은 분산된 능력과 작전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장비는 이 철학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그들의 운용자들은 명백히 상황이 요구할 때 즉흥적으로 대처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이 독일 분석은 두 군대 간의 통신 철학의 주요 차이를 확인했습니다.
독일 통신 교리는 무선을 주로 상급 본부가 명령을 하향 전달하고 보고를 상향 수신하는 도구로 취급했습니다. 엄격한 주파수 규율은 통신 네트워크의 중앙 통제를 유지했습니다. 대조적으로 미국 교리는 점점 더 무선을 같은 수준의 부대 간 측면 조정을 위한 도구로 보았습니다. 이것은 더 유연한 주파수 관리와 개별 운용자에 대한 더 큰 자율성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의 전략적 함의는 전술 통신을 넘어 확장되었습니다. 노르망디 전역 내내 독일군은 연합군 항공력과 포병이 체계적으로 그들의 통신 인프라를 파괴함에 따라 방어 작전을 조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독일 교리가 크게 의존했던 유선 통신은 파괴에 극도로 취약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독일 무선 통신은 그 자체가 연합군 작전의 표적이 된 본부를 통한 중앙 집중식 통제에 의존하여 종종 중요한 순간에 실패했습니다. 대조적으로 미군은 심각한 사상자, 부대 분산, 상급 본부 요소의 파괴에도 불구하고 효과적인 전술 통신을 유지했습니다. 강건한 장비와 유연한 교리의 조합은 미국 부대가 더 경직된 통신 시스템을 마비시켰을 조건에서도 작전을 계속 조정할 수 있게 했습니다. 윌슨이 D-Day에 사용했던 주파수 유연성은 전역 내내 표준 관행이 되었으며 무선 통신병들은 전술 상황이 진화함에 따라 인접 부대 및 상급 본부와의 접촉을 유지하기 위해 일상적으로 주파수를 조정했습니다. 윌슨의 비인가 주파수 변경의 교훈은 전쟁의 나머지 기간과 전후 기간 내내 미국 통신 교리 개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건은 효과적인 통신이 기술적으로 진보된 장비뿐만 아니라 운용자가 그 장비의 전체 능력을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교리적 프레임워크도 요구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D-Day 통신 계획을 관리했던 경직된 주파수 관리 시스템은 점진적으로 완화되었으며 대대 및 중대 수준 통신 인력에게 전술 상황이 요구함에 따라 주파수를 조정할 수 있는 더 큰 자율성이 부여되었습니다. D-Day 통신에 대한 전후 분석은 무선 통신병이 분산된 우군 병력과 접촉을 확립하기 위해 주파수 규율을 위반한 약 서른여섯 건의 유사한 사례를 문서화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비인가 주파수 변경은 그렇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전술적 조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 패턴은 D-Day의 미국 공수작전의 성공이 확립된 교리가 작전 현실에 부적절하다고 입증될 때 그 교리의 범위를 넘어 주도권을 행사할 의지가 있는 통신 인력에 상당히 의존했음을 드러냈습니다.
SCR 삼백 무전기 자체는 한국전쟁까지 계속 사용되었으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제한적으로 사용되었는데, 이는 전자장비로서는 엄청나게 긴 사용 수명이었습니다. 그 설계는 후속 세대의 군용 휴대용 무전기에 영향을 미쳤으며 전술통신의 표준으로 주파수 변조를 확립하고 작전 이동성과 적절한 통신 범위의 균형을 맞추는 배낭 휴대용 구성을 검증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오십사천 대 이상의 SCR 삼백 무전기가 생산되어 모든 전선에서 미군을 장비하고 대대 및 중대 통신을 위한 주요 휴대용 무선 시스템으로 사용되었습니다. D-Day에 삼백 명의 낙하산병이 통합하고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한 비인가 주파수 변경은 궁극적으로 군사통신에 대한 더 큰 진실을 상징했습니다. 기술적 정교함은 작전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 교리적 유연성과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SCR 삼백은 전례 없는 휴대용 통신 능력을 제공했지만 그 능력은 운용자가 상황이 요구하는 대로 적응적으로 사용할 권한과 주도권을 소유했을 때만 완전히 가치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주파수 규율을 위반하기로 한 윌슨의 결정은 군사 질서의 붕괴가 아니라 교리가 현실과 일치하지 않을 때 효과적인 작전이 요구하는 종류의 전술적 판단을 나타냈습니다. 이 사건의 유산은 무선 통신을 훨씬 넘어 확장되었습니다. 그것은 군사 시스템 일반에 대한 근본적인 원칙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신중하게 설계된 솔루션조차도 실제 작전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수용하기 위해 사용에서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술적 유연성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SCR 삼백의 주파수 다이얼은 미국 군사 교리를 구별하는 더 광범위한 작전 유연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노르망디의 어둠 속에서 무선병이 비인가 채널로 전환할 수 있게 한 그 작은 기계 부품은 기술적 능력과 교리적 경직성이 좋지 않은 파트너를 만드는 반면, 기술적 능력과 작전 유연성은 계획자들이 완전히 예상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적응을 가능하게 한다는 원칙을 나타냈습니다.